성경 말씀을 기도의 관점에서 보면 구약 성경이든 신약 성경이든 기도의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라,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런 말씀 많이 하셨어요. 내가 부르짖을 때 내가 들을 것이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겠다. 기도해라. 예, 그렇게 강조하셨고, 예수님께서도 구하라, 구하라 얻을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자, 뒷부분 여러분 아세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예. 그리고 그 뒷, 뒷부분에 보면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뭘 주신다 그러셨어요? 좋은 것을 주신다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가 주시는 좋은 것을 받아 누릴 특권과 권세가 있습니다. 그 자녀의 권세를 우리가 누리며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려고 예배해 놓으셨고 우리는 그 받으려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밤에 여러분 피곤해도 또 몸이 연약해도 이 기도의 자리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좋은 것, 축복을 받기 위해서임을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왜 내 기도는 응답이 잘 안 될까요? 초신자 때는 잘 응답이 되었는데, 아, 내가 신앙생활 할 만큼 했고 또 수십 년을 했는데도 아, 기도 착 하면 응답해 주셔야 되는데 성경 말씀에 생각만 해도 응답된다고 하셨잖아요. 그죠? 근데 왜 응답이 잘 안 되는가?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두 주 전에 말씀을 주일날 들은 적이 있는데, 오늘 구체적으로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해서 우리도 응답받는 신앙생활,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놓치지 않고 받는 그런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기도에 응답이 안 될까요? 죄가 문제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죄가 문제다. 자, 오늘 본문 예레미야 오 장 이십오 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영상에 성경 구절이 뜨면 여러분 다 같이 항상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예, 여러분, 무엇이 이러한 일들, 하나님이 행하시는 축복의 역사, 그것을 물리치게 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오다가도 돌아가요. 하나님은 예배해 놓으셨는데 그러한 축복을 못 받, 못 받도록 하는 일들이 있어요. 무엇이? 우리의 무엇이라고요? 허물이에요. 또 무엇이 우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다고 했어요? 죄가, 허물, 죄가 문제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또 제 이야기한다고 기분 나빠하지 마십시오. 죄와 허물이 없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을 믿었고 거듭났기 때문에, 십자가 보혈로 거듭났기 때문에 지옥 가는 죄는 다 용서받았습니다. 과거에 지은 죄도 용서받았습니다. 현재 짓고 있는 죄도 용서받고 있는데 그것은 자범죄입니다. 나는 죄 안 지으려고 하는데 온통 세상이 죄악 구덩이입니다. 나는 가만히 있는데도 죄의 영향을 받습니다. 마귀가 그만두지 않습니다. 내 생각, 마음의 침투에 들어옵니다. 자신도 모르게 욕심, 욕망에 빠져들게 하고 욕정에 빠져들게 하고 자신도 모르게 말 실수하게 하고 남에게 사랑 베풀기보다 오히려 상처를 주기도 하고 내 뜻대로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올 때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죄 문제 해결받는 것이 예배 시간이라고 하였습니다. 왜 예배 드린다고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죄 용서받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혀 있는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다 같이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예. 죄악을 품으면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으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귀가 둔하여 못 들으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듣고 싶어도 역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이 안 움직이지는 거예요. 물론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런데 그 죄를 그냥 용서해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해야 합니다. 뭘 믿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피를 믿고 회개해야 합니다. 이 밤에 우리가 나 자신도 모르게 품었던 죄악을 다 물리치고 그 죄악을 다 제거하고 기도해서 응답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 말씀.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이 말씀을 두 주 전에 제가 설교했습니다. 왜 하나님, 왜 내가 나를 어려움에서 건져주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모자라십니까? 하나님의 손이 짧습니까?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귀가 둔하여 우리의 기도를 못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오해하지 마시고, 무엇이 문제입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이 죄악의 담을 허물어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죄의 담을 제거하자.
자, 죄의 담을 어떻게 허물 수 있어요? 내 힘으로 될 수 있습니까? 내 공로로, 내 열심으로, 또 내가 율법을 다 지켜서 그렇게 의롭게 되어서 어, 죄를 없앨 수 있습니까? 착한 일 많이 하면, 헌금 많이 하면, 교회 봉사 열심히 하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딴 문제입니다. 어떻게 이 죄의 담을 제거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자신의 육체로 이 죄의 담을 허무셨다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이 죄악의 담을 예수님께서 무엇으로 허물으셨어요? 예, 육체로. 여기서 말하는 육체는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죄짐을 대신 지시고 고통을 당하셨어요. 그리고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죄짐을 대신 지시고 죽으셨어요. 그래서 대속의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믿으시라는 거예요. 그걸 믿을 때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의 담을 다 허무는 것은 예수님이 다 하셨어요. 그러면 내, 내가 할 일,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뭐만 하면 된다? 따라합니다. 회개만 하면 된다. 그냥 기도하가 안 돼요. 회개 기도해야 돼요. 회개 기도해야 돼요. 뭘, 뭘 하기 위해서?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자, 현대인들은 회개하라! 그런 말 특히 싫어한다 그랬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왜 성경 말씀에 회개하라, 회개하고 돌아서라 그런 말씀을 왜 많이 하십니까? 벌 주시기 위해서, 야단치시기 위해서 아니라 그랬죠. 왜 회개하라고 하십니까? 뭐 하시, 뭐 해주시기 위해서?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왜 회개해야 합니까? 용서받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용서받기 위해서 회개하십시다. 옆 사람에게 이야기합시다. 용서받기 위해서 회개하십시다. 따라합니다. 회개가 정답이다. 근데 그냥 잘못했습니다 하면 안 돼요. 뭘 믿고 회개해야 돼요? 자, 내가 회개 기도할 때 반성으로 끝나면 안 돼요. 뉘우침으로 끝나면 안 돼요. 내가 너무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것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용서의 근거가 뭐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가 살인죄를 지어도 심한 어, 무거운 죄를 지어도 다 용서해 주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흘리신 피, 피의 공로입니다. 죄 삯은 사망입니다. 내가 죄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으시면서 어린 양으로서 제물이 되셔서 죽으시면서 생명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 제사는 동물을 잡아서 피를 대신 흘리도록 해서 제사 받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다가 이제 출애굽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 전날 밤에 뭘 발랐어요? 문설주와 문 인방에 뭘 발랐어요? 어린 양의 피를 발랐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들은 그 밤에 죽지 않고 다 살아서 출애굽을 하게 된 것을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이 밤에 예수님이 흘리신 피, 즉 보혈을 믿고 회개하면 됩니다. 요한 일서 일 장 칠 절 말씀 여러분 잘 아시죠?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저는 이 말씀을 어, 신학생 때부터 깊이 깨닫고 아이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면서 복음을 전할 때 너무 기뻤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내가 노력해서 죄를 없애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선한 일을 많이 해서 내가 어떤 공로를 세워서 죄 사함 받는 것이 아니라 믿기만 하면 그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 주신다는 이 말씀이 얼마나 은총의 말씀이고 축복의 말씀이고 은혜의 말씀이 된 줄 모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도 이 말씀이 큰 은혜의 말씀, 기쁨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 누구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십니까? 예수의 피. 아멘. 예수의 피. 이것이 기독교의 복음의 메시지 핵심입니다. 예수의 피. 피 이야기를 하니까 어떤 분은 목사님 징그럽게 왜 자꾸 피 이야기, 피 이야기를 하십니까? 여러분, 세상의 피는 징그러워요. 좀 끔찍해요. 그러나 예수님이 흘리신 피는 생명의 피입니다. 구원의 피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흘리신 피입니다. 그 피가, 그 피가 여러분 가슴에 흘러야 됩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을 마지막으로 보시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제가 초청주일 때마다 새로 오신 그, 그날 초청받아 오신 분들에게 이 말씀 꼭 전하잖아요. 여러분, 초신자에게만 필요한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죄를 짓고 삽니다. 나는 죄 안 지려고 해도 자신도 모르게 마음으로, 생각으로, 행동으로, 습관적으로 죄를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오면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마다 기도 시간마다 이 죄를 용서받고 사죄의 기쁨을 누리셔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하면? 자백하면, 자백하면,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믿음직하시고 신실하신 분이시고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 주십니다. 이 밤에 우리의 죄를 자백해서 회개하여서 뉘우치고 반성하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나는 죽을 죄인입니다. 그러나 내가 고통당하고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 대신 죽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죄인인 거 감사합니다. 죄를 지은 거 감사합니다. 어떤 분은 책에 보니까 자기가 죄 지은 것도 감사한데요. 저도 처음에 그 말이 이해가 안 돼가지고 아니 자기가 잘못해놓고 왜 감사하는가. 제 의식에도 좋은 일에만 감사하는 줄 그렇게 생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왜 내가 죄 지은 것 감사합니까? 잘해서 감사가 아니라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 필요한 거예요. 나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예요. 그걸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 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을 고통을 당하시고 죽으신 그 은혜 생각하면서 아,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내 죄를 사해 주시고 죄인에서 의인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렇게 고통당하시면서 죽으셨구나. 그 사실을 깨닫고 감사 감격하는 시간 되고 그 은혜에 감사해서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